<laughs> 잉잉잉 앙앙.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신격살이는 1900원짜리고요. 일단 보기만 해도 참 괴상망측하죠? 얼굴이 3개 달렸습니다. 심지어 가까이서 보면은 표정이 다 달라요. 이런 식으로 네, 스킨에 얼굴이 3개 달린 악셀이고요. 특이한 점이 있다면은 앞뒤 앞 이제 XC를 쓰면은 목이 길어집니다. <laughs> 그렇게 시야가 넓어지는 게 있고요. 또 특이한 점이 있다면은 이 목이 길어지면은 길어진 목도 타격 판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 길어진 목에 이 목대가리 치면은 맞습니다. 대신 시야가 넓어진다는 점이 있고요. 기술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오늘 뭐 따로 뭐 이 궁금하잖아. 여기에 뭐 피피미 뭐 대가리 큰 스킨을 끼면 어떻게 되나 궁금하기 때문에 그것도 잠깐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XX 어비스 클로크고요. 마지막 공격을 할 때 시야가 넓어지는 점, 그래서 이 악세가 조금 어지럽습니다. <laughs> 목에 따라 시야가 움직여. 대시 X, 점프 X. 점프 X는 세 방향으로 늘어나서 나름 괜찮아요. 그 다음에 C는 똑같고요. 점프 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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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내려찍기 기술이고요. 방향 전환됩니다. 그리고 대필 대가리 하나를 보내고요. 이때 추가제 공격되는데 이때 대피를 꾹 안 누르면은 이렇게 그 길어진 목 쪽으로 몸이 이동합니다. <laughs> 그래서 콤보가 뭐 공방에서 이거 되더라고요. 이렇게 뭐 하면 되긴 하던데 실제로는 조금 어렵긴 하네요. 일단 이거 되고요. 그 다음에 ZX 이 딱 쪽하는 부분에 맞춰야지 타격효과가 있고요. 맞추면은 이렇게 예, 그냥 번지 기술, 약간 메카인드 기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ZC 예, 데우스 멜리스 <laughs> 기술인데 예, 세우기 판정 있습니다. 그리고 필살기 예, 목이 길어지는데 그 목으로 내려를 찍어요. 이것도 방향 전환 가능합니다. 판정은 가드 가능해요. 대충 뭐 이런 식으로 쓰는 겁니다. 이거 하고 그 다음에 ZC로 세우고 쪽! 대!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laughs> 네, 일단은 기본적인 기술은 막 그렇게 좋지가 않은데 일단 재밌어요. 어떻게 하면 재밌냐? 스킨을 껴도 뭐 이런 거를 끼면은 엄청나겠죠. 예를 들면은 뭐 이런 거라든지 <laughs> 아라리가 돼버렸죠. 예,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 뭐 이런 거라든지 예, 아니면은 이런 거라든지. 이거는 이제 양쪽에 목이 너무 길어가지고 아마 잘린 겁니다. 약간 흑룡포 디자인 냄새 나죠? 근데 여기서 웃긴 점이 뭐냐면은 여기서 이제 이 정도 목에서 command를 쓰면은 목이 <laughs> 늘어나는데 이렇게 됩니다. 네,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여기서 재밌는 점이 있습니다. 바로 코디가 적용이 돼요. 그래서 그 머리 교정 초커라는 걸 끼면은 머리가 늘어나거나 작아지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능합니다. 이걸 끼고 예를 들면은 뭐 이런 <laughs> 거를 해도 되고, <laughs> 아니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됩니다. 예, 참 어질어질하죠. 별의별 게 다 돼요. 예를 들면 <laughs> 이렇게 이 상태로 이제 공방 들어가면은 아마 이제 깜짝 놀랄 겁니다. 자, 대충 기본 모션 이렇고요. 여기서 XC를 쓰면은 <laughs> 엄청나죠? 네, 일단은 뭐 재미는 있습니다. 실전 가서 한번 써보기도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 캐릭터를 일단 뭐 게임을 해야 되니까 캐릭터는 일단 C 공격이랑 대쉬C가 안 변하기 때문에 그 기술들이 좋은 캐릭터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뭐 시크릿 가드 대쉬C라든지 CC가 살아있는 캐릭터들 괜찮죠? 그리고 일단 존나 헷갈려. 나도 헷갈린데 얘들 오죽할까? 대가리 팍! 아유. 대가리? <laughs> 아초! 세우고 키스 쪽! 까비. 대가리. 그리고 보통 이제 필드 먹을 때는 점프 X나 점프가 되게 좋아요. 느릿느릿하면서 이 옆각이 되게 좋기 때문에 오늘자 신악세이기 때문에 의외로 이렇게 잘 당해줍니다. 해주고 세우고 키스 쪽! 태! <laughs> 네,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시작할 때마다 바로 command X 약간 이제 그 짐승들이 몸집을 부풀리잖아. 맹수랑 싸울 때. 그런 것처럼 본인의 대가리 크기를 키움으로써 살짝 이제 나의 강함을 보여줘야 됩니다. 점프 X. 홀롤롤롤롤 점프 X. 자, 기본기를 한다 이거지. 1, 2 세우기 따따따따따따 세우기 1, 2. 자, 홀롤롤롤로 뛰기 점프 X 점프 X. 옆각 있어. 옆각 있어. 대가리 옆각 있어. 대가리. 아우! 안 보여! 안 보여! 이거 랜덤 그 사나이 클럽에서 command X참 뒤지는 거잖아. <laughs> 그러네. 원 세우기.
오케이. 근데 보시면 그렇게 좋진 않아요. 성능이 좋은 게 아니라서 뭘 써야 될지 일단 모르긴 합니다. 아, 안 보여! 세우기. 1, 2, 1, 1, 2, 3, 4. 네, 너도 안 보이겠지. <laughs> 나도 안 보이는데 너라고 보이겠냐? 아, 안 보여, 씨. <laughs> 일단, 네, 시크릿 카드 끼면은 손날치기 이후에 세우기가 되는데, 그렇게 막 손날치기가 좋진 않아요. 그러니까 그 세우기가. 그래서 스프리건도 괜찮다 보거든요. 스프리건이랑 다크엘프 두 개 해볼게요. <laughs> 좋아. 이번엔 메이플 스토리 해보겠습니다. 아, 초! 빠세. 일단 스프리건을 꼈기 때문에 약간 점프엑스 위주 플레이? 홀롤롤롤롤! 딱! 홀롤롤. 아니, 근데 가드불가 기술도 아닌데 굳이 이걸 써야 될까? 세우기? 키스 좀? 맞춰! 홀롤롤로? 아? 뭔가 점프X가 돌리는 시간이 막 그렇게 좋은 편 아니다. 대가리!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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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목 길게 하기! <laughs> 들어온나? 치렁이. 아초! <laughs> 이 점프X가 내려 찍는 순간에도 판정이 있기 때문에 나름 점프X는 되게 좋아요. 좀 어떻게 웃기게 하면서 살짝 더럽게 해야 될까? 그리고 이렇게 하면 통과합니다. 오, 통과. 단점 있다면은 꾹 안 누르면은 대쉬 상태가 된다는 점. 씨, 저거 왜 이렇게 세? 빠세! 오! <laughs> 저 딜 왜 저래? 자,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 좋은 기술 하나도 없어. 오로지 좋은 기술은 웃기게 하는 것 뿐이야. 치렁이. 대가리. 관통! 관통! 안 하지롱. 점프X? 이거 모든 기술이 안 좋아. 키스 좀? 어떻게 해야 이 약세를 잘 쓸 수 있을까? 1, 2. 어떻게 약세를. 제발! 오케이! 뭔지 모르지만 이겼어. 일단은, 예, 스프리건 별로 좋지 않은데요? 어떤 캐릭터가 좋을까? 아, 뭔가, 씨, 애매한데? 일단은. <laughs> 좋아. <laughs> <laughs> 해보자. 좋아, 누구 대가리가, 오, 씨발, 칼든, 한라봉. 좋아, 누가 더 크나 해보자고. 좋아! 들어와라, 이규현. 좋아, 누가 더 이제 크기가 큰지 해보자고. 좋아. <laughs> 대가리? 아초! 지렁이. 너무 큰데, 근데? 아니, 너무 커! <laughs> 너무, 너무 커. <laughs> 어이가 없네, 어이가. <laughs> 진짜 웃기긴 하다. 여기에 세배 모드? 끔찍한데? 지렁이. 아예 화면에 빠져나갈걸요? 심지어 피해 가불도 아니야. 원, 투. 아초! 아초! 킬스 쪽! 아야, 아야. <laughs> 근데 너는 왜 포크레인이냐? 아초! <laughs> 아니, 왜 쟤 포크레인이지? 같은 그 트럭 아니었어? 어질어질하네. 끝없는 피피미 같은 스킨 끼면은 이게 버그로 듀란 같은 스킨 끼면은 렉이 걸려요, 게임할 때. 그러니까 저만 걸린 게 아니라 아예 전부 다 렉이 걸려서 게임 진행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스킨밖에 못 껴요, 실전에서는. 이게 듀란 붙어 있었던 버그인데. 어디야 이규현. 씨, 아니 헷갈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초! <laughs> 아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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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스 쪽! 아니, 키스 쪽 범위가 안 보여. 대가리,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 탁. 지렁이. 야, 이 초커에 플러스, 예, 그런 시너지 효과 엄청 나네요. 막판 개인전 해볼까? <laughs> <laughs> 이야, 씨발, 슬라임. 존나 징그러운 거 봐. 와, 와, 진짜. 이야, 안 보여, 안 보여. 도대체 무슨 스킨 느낀 거야, 다들. 이야, 안 보여, 안 보여. 야, 저거 슬라임, 와, 개징그러, 씨. 자, 막판 크기 3배입니다. 나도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일단은, <laughs> 씨발. <laughs> 대가리 길어서 <laughs> 위에 골렘한테 쳐맞는 거 봐. <laughs> 아니, 이거 크기 3배에서 개사기 아니야? 아이, 게임 좀 하자, 씨. 봐봐, 대가리 길어서 쳐맞는 거 봐. 어이가 없네, 어이가. 야, 씨. 아이, 씨발, 게임 못해, 이거. 자, 일단 나왔어요. 아, 근데, 씨. <laughs> 아무것도 못하고. 아, 마무리되네요. 일단 이렇게 오늘 1900원짜리 신규 학살이었고요. 추가적으로 나온 학살이가 천사의 성배랑 글래디에이터인데 별로 추천을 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그래서 예, 오늘은 이것만 리뷰할 것 같네요. 뭐 간단하게 보여드리자면은 천사의 성배 리버스는 점필이 바뀌었어요. 근데 점필이 그 아스모네 가틱이었나? 그냥 그거 복사 붙여넣기 한 거고요. 이 엘리트 글래디에이터 늘보는 주악세는 그냥 무콤 좀 생겼다. 그냥 거기서 거깁니다. 원본보다 막 좋다는 메리트를 못 느끼기 때문에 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겟앰프드 출석체크 이벤트 접속하시면 출석체크 그 보드를 봤는데 예, 11차에 아쿠아디스크라는 신규 악사를 주네요. 예, thank you. 녹화는 여기까지.